내 도끼는 아직 배가 고프다.
자, 일단 녹화 시작하고 상대 퀸이죠? 퀸. 상대 퀸이고.
처형되었습니다.
뭐야, 첫 판이라서. 아, 근데 첫 판인데 퀸 나와가지고 짱나네요.
되었습니다.
죽여버려야겠어. 결이 들고 왔네.
빠진 놈들.
이거 저 튕겨져 나가는 거 찍었는데 플래시를 쓰네? 점화를 안 들고 정화를 들었거든요? 퀸이? 출혈이 정화에 풀린다고 생각을 하는 건가? 라인이 애매하다.
저 녀석들을 지키.
오, 오, 저걸 노리고 정화를 든 건가?
퍼스트 블러드.
후후, 역시 앨리스. 앨리스는 답이 없지. 아칼리 이제 너프 되는데 밴 좀 안 해?
오란나이.
이걸 쓴다고?
대적할 자 없는 이 힘.
티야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저 튕겨져 나가는 게 저게 2스킬인가? 2스킬 쓰면 죽어야죠. 아, 나 mana가 없어. 마나 99였어. 와, 1마나로 못 잡았어. 출혈로 죽이는 건데. 와, 싫어? 키는 근데 저거 튕겨져 나가는 거 있잖아요, 2스킬.
지켜보고 있다.
저거 빠지면 무조건 킬이에요.
눈을 공격해봐.
튕겨져 나갈 때 타이밍 맞게 다리우스가 2스킬 쓰면은 끌려져 옵니다. 아, 복귀가 진짜 빠르긴 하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퀸 이제 flash on이죠? 이블린 블루 주고 오겠다 한번. 아예 안 오네.
지켜보고 있다.
오나? 지금 미드가 이제 보이네요.
눈을 노려.
아, 씨. 매혹에 맞아가지고.
알보고
와, 리산드라 스킬 몇 개를 맞았는데, 시식이 다 맞았는데 저걸 살아가네. 이 라인 밀고 전령 치러 가야겠다. 내가 차이가 심해서 될라나 모르겠네.
아우 미니언 씨. 아무튼 여기서 방금 퀸 상대법이 나왔는데 퀸이 저 E skill이 빠지지 않았을 때 다리우스가 상대법 E skill 끌고 앞무빙 쳐서 퀸이 이제 제가 E skill을 끌었던 위치에 오게끔 옛날에 우르곳 공처럼 위치 변환기처럼 해서 반대로 도망가게.
명령은 내가 내린다.
눈을 노려. 키스해줄까? 저 녀석들을 주시.
아, 나 이거 죽는데? 어쩔 수 없고. 아, 이블린 top 많이 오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제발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, 이블린 갱당해서 죽었을 때가 좀 컸던 것 같다. 아, 제가 걸려줘가지고 퀸한테 템이 어느 정도 나왔네. 처음부터 끝까지 잘해야 되는데. 예, 저 원거리 챔프 상대할 때는 처음부터 끝까지 잘해야 되기 때문에
아군이 당했습니다.
원거리 막 루시안, 베인, 퀸 이런 챔프들은 모란검 나오기 전에 엄청 이득을 많이 봐야 되는데, 아, 모란검이 나온 이후부터는 좀 많이 빡세요.
압도적인 힘으로
아, W 안 들어갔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왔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 오네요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안전하게 하네. 용 먹어, 용. 리산드라 top인데. 지금 게임을 보면 리산드라 이블린이 게임을 주도하고 있기 때문에 마저템을 가야죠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여기 와드 일라나?
실수하지 마라.
이 공기는 좀 어때? 눈을 공격해 봐.
게이득? 출혈 정화에 안 풀리죠. 출혈은 수은으로도 안 풀리고 정화로도 안 풀리고 안 풀려요 아예. 풀 수 있는 게 없.
목표를 포착했다. 약해 빠진 놈,
아씨, 이거 이 스킬 이거 패치 좀 해줬으면 좋겠다 진짜로. 아, 저 벽에서 안 넘어와. CC기를 맞으면 더 다리우스도 녹기 때문에 수은 갈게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야, 리산드라 잘한다. 아, 잘못 썼다. 나 숨 썼어야 되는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초시가 1번이었네. 퀸 상대법은 이 판에 다 보여드렸는데 지금 들어오셨나? 퀸이 E 스킬을 사용했을 때 다리우스가 E 스킬 타이밍 맞춰서 끌으면은 다리우스 E 스킬 판정이 돼서 끌려오거든요. 그것도 상대법이고, 퀸의 E 스킬이 빠지면 킬각이고, 퀸의 E 스킬이 빠지기 전에 다리우스가 딜견하는 방법은 다리우스가 E 스킬을 쓰고 퀸을 끌은 다음에 앞무빙을 쳐서 퀸이 내 뒤쪽으로 가게, 퀸이 제 뒤쪽으로 가게끔 무빙하면 돼요. 그러면 유체화를 써서 따라갈 수가 있기 때문에 킬을 낼 수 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제 팀원들이 망했던 퀸한테도 킬을 오지게 주고 있거든요. 퀸이 벌써 5kill이에요, 5kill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전 챔피언 좋게 안 써요. 퀸이 저런 플레이하기 진짜 좋아요. 최적화돼 있어 진짜.
눈을 공격해봐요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아우씨. 엄청 좋아 저런 플레이하기. 슬로우 줘가지고 뚜벅이들 괴롭히는 거. 아까 보셨다시피 퀸이 E 스킬을 썼을 때 다리우스가 E 스킬 타이밍 맞게 쓰면 다리우스 E 스킬 판정이 되죠. 다리우스는 라인전을 다 이겨야 돼요. 못해도 반반은 가야 돼. 다리우스는 라인전 지면은 진짜 끝도 없는 챔프라 사용 안 먹어도 돼. 그냥 바론만 먹고 가면 돼.
눈에는 눈이라는.
그냥 가면 끝나죠.
알보가 배우는.
파괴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 승리.
내가 첫 판이었어가지고 손풀기로 제이나스나이티. 아, 뜨아. 아, 뭐하지 오늘?